터진다.
뭐야 뭐야.
<laughs> 와. 아, 한국이 또 다음 기회 하는 거 아니야? 와와와와와. 그렇지.
아니 브레이크가 이상해졌어.
그렇지. 야, 오토바이 원래 브레이크 안 돼.
뭐 나한테 죽으라고만 하냐.
오토바이 원래 브레이크 안 돼.
나
존나 나 미친이야.
그니까 할 거, 할 거면은
죽으라는 게 아니라
바로 언덕이네.
쟤네를 야 바로 왜, 왜, 오른 그렇지. 그러니까 차라리 일어서 다니는 게 낫다니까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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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야, 살아. 파이팅, 파이팅.
아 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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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쟤야 맞아.
앞에.
와 와.
와 와 와 와 와 와.
세상에.
야, 이건 좀 아니다 진짜. 아 이거 애들이 어딘지 안 보여 씨발.
저기 들이받아버려.
쭉 가면 있어. 저 앞에 차 주차돼.
차 온다 저기 차 온다 잠깐만.
어 보인다 보인다. 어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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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아 사람도 있어 잠깐만 사람도 있어.
어, 갖다 봐, 갖다 봐.
와
뭔데 이거?
서로 박았어.
아니야, <laughs> 얘 혼자 박은 거 아니야 땅에?
차 뒤에 차 미니보트 미니보트 미니버스.
나는
하나 기절 하나 기절
씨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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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탄이잖아.
하나 더 기절.
쏜다 이번엔. 아,
제 뒤에 있는 애 잡았어. 저 버스만 신경 쓰면 돼. 야 버스 터트려 버스 터트려 그냥 버스 터트려.
어.
아, 아이고 씨발 어디서 또 쏘는데? 야 나 나 죽었어 잠깐만 나 죽었어.
내가 살려줄게, 내가 살려줄게. 앞에 저 앞에.
어디서 어디서 또 터트렸어. 어디서 또 쐈어. 봐봐 어디서 또 쏘잖아.
어, 야, 쏜다, 쏜다.
어디서 또 쏘잖아.
아, 뭐야, 왜 탔어?
연막 연막탄 있냐?
씨.
연막탄?
연막탄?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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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있어.
내가 살릴게. 내가 살릴게.
내가 갖고 있긴 한데. 야 내 내려 종아 뒤봐.
야, 나
종아 뒤 보라고. 종아 뒤 보라고.
에스 이 씨발.
나 연막 갖고 있었다.
끊기면서 막 끊기는.
너 뭐 어떡하냐?
아 어지러워. 아 이거 이 쳐다보니까 어지럽네.
어. 야, 여기 담장. 쪽 담장.
어야 왜 불 안 타냐?
오오오.
아 아 아, 야!
아, 스스맨.
아니.
이렇게 하면 써주도록 할게.
아, 그러네. 남 뒤에 있네.
이 씨발.
아홉 명 남았어. 엄마, 야, 앞에 있다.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내 앞에!
아, 씨발. 기절.
아, 존나 안 맞아. 미친 새끼.
카구팔 쓰지 말자, 솔직히. 나무 뒤에도 있다, 나무 뒤에도 있다, 나무 뒤에.
기절. 어, 봤어.
살해.
아니야, 그건 아니야. 나무 뒤에도 있어.
그거 아니야?
안 보여.
카구팔 쓰지 말자, 진짜로.
아, 나무, 나무야, 나무 뒤에 두 새끼들 온다.
어? 육, 아까 그 왼, 왼, 오른쪽에 있던 애들? 온다고?
어. 아, 오지마네.
달려라, 그냥. 그럴 거야. 죽여버려.
나 생각해보니까 네 소음기를 못 먹었네, 씨.
아니야, 그냥, 그냥 괜찮아, 괜찮아. 아니야, 아니야. 오. 아이고. 아깝다. 아이고, 야야, 저것만 잡으면 된다. 아니야, 야, 오른쪽에, 왼쪽에, 왼쪽에 지금 오잖아.
아씨, 이거 뭐야?
어, 난 재부팅 하다 온다.
아, 이딩이다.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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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, 다행이다. 아, 아, 다행이다. 아, 미친년아, 어디가?
중호부로
돌아와! <laughs>
픽업 트럭 운전하기.
와. 야, 해우소, 해우소 안에 있다, 야. 해우소 안에 있다.
우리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 이거?
어, 어, 이거. 수류탄 없나? 안 돼, 안 돼, 들어가지 마. 아이.
아, 쏘리, 쏘리. 쟤 총 갈고 있길래 바로 갔거든? 나왔어, 나왔어.
아씨.
아, 쏘리, 쏘리. 이거는 내 실수다. 미안해.
아.
뭐지, 얘? <laughs> 투카 패는 거 봐.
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어.
어?
뭐야? 왜? 여기 있네.
뭐야? 있어?
어, 여기 있네. <laughs>
<laughs> 뭐야?
여기서, 그냥 여기서. 여기 있길래 대가리에 화살 박혀있는 거 보이지?
<laughs>
<laughs>
잠깐만, 내가 이거, 이거 사진 좀 찍고. <laughs>
리얼로 개찰지잖아. 어, 앞에 사람.
어, 야, 앞에, 어. 야, 저, 저 그냥 쳐도 될 것 같은데? 한 명. <laughs> 융씨.
넌, 넌 뭐? 와. 사망.
바로 사망.
밑에서 달리던 새끼는?
몰라, 모르겠어요.
거기 못 잡았어.
일단 보고 있어.
아, 밑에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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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얘 다 왔다. 해우소까지. 밑에.
아. 쟤 나와, 쟤 나와, 쟤 몰라.
잡았어?
돌아갔어, 돌아갔어. 뒤에 있어.
이 새끼 뒤에 바퀴잖아. 자기장 있잖아.
어, 죽을걸?
버티면 뒤질 텐데?
뭐야, 이
살려줄게.
보고 있다, 계속 일단.
구상론 하고 있나?
새끼가. 나와라.
사망 안 떴지? 밖에서 사망.
응, 어, 안 떴어.
어, 안 떴어.
아, 씨발, 이 안에 혹시 공간이 있나?
상자 감고 있어봐.
이 안에?
기다려봐.
들어가는 거 있을 거 아니야? 있는 거 아니야?
안 보여. 빤스런 구상, 구상란.
아, 여기 있는 거 같은데. 바로 앞에 있는 거 같은데?
구상란 하나 본데? 수류탄 한번 까볼래.
아, 이 안에 공간 있네.
아, 공간이 있어. 거기. 공- 거기 안에 있어. 숫자 안 맞을 건데?
그래? 수류탄 안 떴어?
잠깐만, 내가 넣어볼게. 나온다, 나온다.
어? 어디로 갔냐?
이쪽으로 넘어왔다. 자기장 밖.
죽었어, 이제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 하나.
야, 뒤에서 누가 쐈어.
뒤에. 끝.
그, 오호, good.
나이스. 어.
Good.
드디어 일 등을 하네, 씨발.
아, 씨.
출발. 이 새끼 존나 깜찍하네.
와.
거기 딱 숨어있네. <laughs>